나 안 보여줬어요. 아, 잠깐만, 먹는 거 아니야?
아니야.
준비 시작. 예준, 노아, 봉구, 은호, 하민이.
잠깐만. <laughs> 잠깐만. 도와주세요.
닥터.
도와주세요. 담요라도 주세요.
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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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ing over over.
본가는 서울입니다.
잘도 팔리겠다.
그냥 내가 걔 어깨를 먹었으면
걔는 이제 어깨가 없어졌지. <laughs> 유감이지 뭐.
와, 너무 웃기다 진짜.
여보세요?
그래요. 하지 말라고.
밤비가 고함을 몇 번 질렀을까요?
너 진짜 화 많은 사람으로 오해하면 어떡해.
나랑 친해지는 법.
바지락 칼국수 일주일에 5번 먹어야 돼.
칼국수 vs 플리.
플리! 아니야.
은호는 세 개를 심지어 나 하나 먹을 동안 세 개를 다 먹더라고. 뭐야? 그러니까 형 저 다 먹었어요. 그래서
오늘 즐거웠고.
네.
발차기 한번 알려주세요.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빡.
아니요. 왜 없어져야 돼요?
많이 떨리고 긴장되시겠지만
발을 일단 여기를 눌러주시고요. 딴, 딴, 딴. 요 스텝이 저 또 유행인가 봐요. 그러네. 저희 팔짱.
팔짱.
싸.
아니 뭐야 뭔데?
시작. 싸. 왜 헛돌지? 시작. 싸. 아니 어떻게. 싸. 야, 잠깐만. 야, 이거 모르겠어요.
아, 잠깐만. 오른발부터 하는 건 쉬운데 왼발부터 하는 건 잘 안 되지?
아, 그래, 형 오른부터 해.
눈물 차올라. 라라라라라.
난 나쁜가 봐. 난 착한가 봐. 우린 안 해주나 봐. 대표님 때문이야. 아, 예준이 형! 진짜로. 봐봐요. 이렇게 보면은 형.
3번이라니까 무조건이라니까.
1번이라니까.
아니잖아.
아, 1번이라니까.
아니잖아.
미안해.
난 살구야. <laughs> 귀여워해주세요. 쎄쎄. <laughs> 아, 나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
너 정말 왜요 왜요 왜 왜요 왜요 왜
요 요.
노래를 시켜야 되겠다.
응.
우리 하민이가 생각이 또 너무 나서.
났어요.
개미는 오늘도 뚠.
노래가 나와야 되는데. 노래 나와.
첫 방송 보기 콘텐츠를 할게요.
잠깐 나가겠습니다.
봅시다. 얘 누구야?
태닝 하셨어요 혹시?
많이 빠졌네.
야, 환생했어.
플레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머리 색깔이 조금씩 변하고 있단 말이에요. 저 때는 사랑을 받기 전이기 때문에.
누구세요? 쟤 한노 아니야.
그 저 때
좀 아름다운 편이죠.
제가 좀
저희 팀의 그 아름다운 컨셉을 유지하고 하고 싶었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죠 처음에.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진짜 내가 아닌 느낌이 드는 거야. 그러니까
영혼이 있게.
영혼이 하나도 없는데.
뿌잉뿌잉이라면서 지금?
근데 포즈인데 계속 움직이고 있어.
잠깐만. 약간 나왔다. 그 와중에 웃지 못했어. 살살 웃느라고 진짜 죽을 뻔했어 진짜. 숨 넘어가서.
조금만 이쪽으로 당길까?
아, 말 진짜 이쁘게 하신다.
아, 가장 빠른 사람이 1등인 거예요?
네. 기록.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음중 MC 생각 있으신가요?
시켜주시면 감사하긴 한데 아직 부족해서.
네,
왜 부족하지 않아?
좋아요. 다치지 말기.
어디가 안 좋아?
Get ready.
왼손으로.
왼손 왼손.
나 왼손잡이야. 장난이야, 장난이야.
납니다.
야, 금방 끝나네. 저희가 어디로 된 문으로 왔는데 오늘 은호랑 이게 고장 나가지고 저희 모습이 안 보이네요.
에? 얘기해.
아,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돌려버려.
그러면은 우리
어머, 죄송합니다.
괜찮아.
게임 가겠습니다.
게임을 하자니까 방송 종료를. 트위치가 종료가 되어서.
아, 대형 사고다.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펴펴펴. 냐냐냐.
펴펴펴. 냐냐냐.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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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또배기.
내가 해적왕이 될 거거든.
너 가라고. 가란. 아, 왜. 너무 무서웠네.
아, 미쳤나봐.
오빠. 아, 잠깐만.
오빠. 뭐야.
와! 더 잘해, 더 잘해.
느낌이 중요한 거예요. 그냥 바로 아무래도 대면했을 때 또 존재들 땡도 외면했었네. 꿈에 지나치네 다시 내게로 때로는 바람만 나한테 기도했었네. 이렇게. 그리고 아랑 대를 세게 하면 돼. 아랑 대. 아무래도 나를 대면했을 때 이렇게. 노래가 슬픈 노래니까 구성을 쓰시면 돼요. 애드립은 랩 시작하기 2절 한마디 전에 1, 2, 아로 들어.
<laughs>
1, 2.
On and on into the break of dawn. I got a mic and I just can't leave it alone. I be the
two.
아무도 모르게 대면했으네. 혼자가 되는 게
외면했네. 꿈에 기도했네. 싫다는 네네. 어쨌든
살짝 틀어줘야 돼, 몸 이렇게 뭔지 알지? 정면보다.
그 상태로 제가 캡처 타임 해드릴까요?
네. 네, 좋아요. 그럼 뭐야?
어이구?
이런 자세 있지 않아요?
올랄라. 자, 여기 보세요.
중간편 가겠습니다.
Nice. Nice.
아야, 포장하고 있는데 가면 어떡해. 열심히 했는데.
<laughs> 미안해.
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가면 어떡해.
아니, 끝난 줄 알았죠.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해도 될까요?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우리가 근데 또 밤라인이었잖아요.
네, 밤라인이죠.
어떻게 이제 좀 괜찮아요? 혼자 있는 거?
저요?
나 잊었죠?
아니요, 안 잊었죠.
너무 멀쩡한데?
그렇다고 제가 뭐 힘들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뭐 힘들어야 되나요?
아니, 그래도 좀.
네, 저도 제 갈 길이 있으니까.
역시 밤라인 낫네요. 아, 나만 신경 썼나 봐.
아니, 에?
나만 신경 썼나 봐요.
그건 아니야.
아, 알았어.
왜 그래 진짜.
밀지 말고 얘기해.
아, 왜 그래 진짜.
밀지 말고 얘기해. 어디가? <laughs> 괜찮죠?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래도 몇 명이 몇 명이 보는데 지금 다리를 이렇게.
이어가자, 이어가자.
<laughs>
아니죠?
다이슨 막 이런 거 해도 돼요?
돼지, 돼지.
어, 진짜요?
돼지.
진짜.
와, 이게 된다고?
진짜 대박이다.
사랑합니다, 플리.
KM 차트 세 번째 시즌 베스트 루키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제가 버블 이름도 너의 하민으로 나는 그때쯤 나올 줄 알았다?
맞아.
처음 뵙겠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와,
진짜 대단하네요.
진짜요?
아, 하민 씨.
아, 오케이.
아, 저 새로운 거 생겨서 좋아요.
이게 도크로. 감사합니다.
진짜 대박이야.
아, 미쳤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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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을 갈아.
맞아요. 당근?
아, 맞군요.
네, 네, 아, 네.
잘하시네요.
그죠?
식단 한번 적어볼까요?
좀 적어볼까요, 그러면?
네.
그거 한번 할게요. 다이어트 안 할 때 평소에 먹는 아, 치팅도 아니고 원래 평소에 다이어트 안 할 때 일반식.
치팅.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것도 한번 하겠습니다. 아점 이런 거 없어요, 이때는. 뭐 아침, 점심, 저녁 왜 나눠?
<laughs> 오케이.
일어나자, 마자. 진짜 배고플 때는 딱 깐풍기까지 시키는데 제가 근데 최근에 근데 진짜 이렇게 시켰어요.
거짓말. 아니, 저거 다 어떻게 먹어? 쳐줘 진짜.
그리고 이제 아침 먹어야죠.
<laughs> 아, 거짓말.
아, 진짜예요. 그다음에 이제 점심 피자 한 판, 저녁이 오기 전 중간 점심.
아, 2차로 나눠져 있네요.
그렇죠.
네.
자, 저녁으로 햄버거 가자. 가볍게 3개.
아, 거짓말.
아, 진짜. 아, 진짜예요.
아, 이거 너무해.
진짜예요. 그리고 이제 야식 떡볶이 한 통.
아, 거짓말. 진짜 거짓말.
아니,
진짜 너무 너무 거짓말이야, 이거. 진짜. 이 정도면은 야, 아이돌을 할 게 아니라 먹방.
탄산음료. 제로 먹지 마.
펜트하우스에서 룸서비스 마음껏 시켜가면서 24일부터 26일까지 혼자 보내기. 연인과 야외 데이트하며 크리스마스 보내는데 가는 곳마다 문 닫아서 밥도 못 먹고 집에 돌아온다.
혼자서 최고급 호텔에 가겠냐, 한파 속에서도 플리와 함께 야외 데이트 하겠냐, 이거 말인 것 같아.
그러면 무조건 후자죠. 무조건. 아니, 장난하나 이 사람들이 진짜.
야, 나는 전자야. 우리 플리가 추운 건 나는 싫어.
이하 동문입니다.
영하 15도에서 같이 이렇게 추위에 떨어도 그게 추억이잖아요.
저도 플리. 네. 안아주면 되지.
그래. 우리가 호텔 있어도 똑같이 다 집에 있겠지.
아니요.
핑조는 조금 해가지고 안아줘도 안 따뜻할 것 같은데.
안아주는 것도 안아주는 건데 사실은 이런 어떤 사랑과 이런 거라는 거는 조금 더 이제 굴곡과 시련을 같이 겪으면 그 사랑이 더 단단해지는 그걸 이겨냈다.
네. 시련을 같이 겪겠다.
얼마나 그 사랑이 깊어지겠어요.
먼 훗날의 추억을 위해서
같이 고생하고 단단한 사랑을 만들자.
오케이. 오케이. 너무 좋았어.
네.
좋았어.
제가 이루고 싶은 소원은 플레이브 멤버들이 더욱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때론 악플 때문에 힘들 것 같아서요.
요즘 두 분은 행복하신가요? 어때요?
너무 행복하죠.
행복해서 죽을 것 같아요.
혹시 저런 악플도 신경 써요?
저는 근데 성격상 악플을 아예 신경을 안 써서. 근데 저희 팬분들한테 악플이 있는 거는 좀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
아, 팬분들한테?
네.
아, 팬분들한테 악플을 달아?
그러니까 막 쟤네 AI 아니냐, 버추얼을 왜 좋아하냐, 막 이런 예, 그런 게 너무 좀 마음이 많이 아파서 이겨내서 보여드리려고 요즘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왜 좋아하냐.
아우, 너무 좋게 못된 사람들이네요, 진짜.
<laughs>
사랑은 그 어떤 걸로 표현할 수 없는데 말이죠.
맞아. 저는 사실 악플 오히려 좋아서요.
<laughs> 즐기는구나.
네, 공짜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하죠.
그렇죠.
네, 너무 좋습니다.
더 달아줘.
네, 더 해주세요.
너의 댓글이 더 많아질수록 우리의 인기가 더 체감되니까.
네, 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악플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쵸. <laughs> 단단하네 너무.